야, 여러분, 이 차가 정말 실존했었던 차군요.
강아지예요? 고양이에요?
아니, 네, 피카츄.
여러분들은 못 보셨겠지만 앞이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기차 전문 채널 이볼루션입니다. 오늘 저희가 테슬라 K라이트 쇼 이렇게 왔는데 사연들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사연 주인공이신데 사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 위에 보이시죠? 피카츄 차량이라고 하는데 이 차를 또 특이하게 잘 활용하고 계시다는 오너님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지다 헤어의 민원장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도대체 이 차를 이렇게 한 이유가 뭡니까?
아무래도 미용실을 운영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자꾸 멀리서 오는 걸 자꾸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멀리서 오는 고객님들 때문에 저희가 이제 픽드랍을 시작하게 되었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가족분의 어머니나 할머니분들 이런 분들이 자꾸 신청을 해주셔갖고 가게를 많이 오시게 되더라고요.
그럼 멀리서까지는 어디까지 오세요?
수원까지만 오시면 어디든 이제 거기에 모시러 가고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처음에는 노란색으로 wrapping을 하기 시작하면서 무뚝뚝해지고 좀 밝음이 없을 것 같아서 피카츄 사진을 한번 앞에 스티커를 붙인 거죠. 손님들이 되게 즐거워하더라고요.
지금 온 차가 다 피카츄예요. 이게 컨셉인가요? 아니면 정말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솔직히 얘기하면 노란색을 좋아하면서 피카츄를 좋아를 했는데 하나하나 만들다 보니까 자꾸 예쁘게 보니까 자꾸 모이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뒤에 남편분 계시잖아요.
네네.
남편분도 이러길 원하셨나요?
원래 아기자기한 걸 좋아.
아, 그러니까 허락이 컨펌이 다 된 거군요.
네네. 모이다 보니까 서로 욕심이 생겨서.
좀 홍보 효과도 좀 노리셨어요?
네, 당연히 그랬는데 피카츄 자체의 그 웃음 코드 있잖아요.
아, 네.
<laughs> 그게 앞에 있으니까 처음에 스티커 하나 붙이니까 사람들이 자꾸 저희 차를 보고 웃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웃고 즐거워하는데 특히 애기들이 자꾸 지나가는데 너무 예쁘게 웃어주고 인사도 해주고 그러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자꾸 욕심이 생겨서 이게 자꾸 노란색으로 되고 인형이 되고 가다가 엄지척도 많이 <laughs> 받고 막 되게 테슬라 이 차 때문에 즐거웠어요.
처음에는 이 정도로 하실 생각은 아니셨던 거군요.
네.
여러 가지 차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 테슬라 전에는 어떤 차를 좀 타셨어요?
BMW 528i.
전기차는 아니고.
네, 전기차는 처음 접하게 됐어요.
그러면 내연기관에서 이번에 전기차로 테슬라 Y로 갈아타셨잖아요.
네네.
굳이 전기차로 선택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저희가 여행을 잘 다니고 많이 다녀요. 그래서 이제 가성비나 이런 걸 따져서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전기차를 한번 타볼까 이랬는데 한번 시승을 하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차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주행감이 더 큰 역할을 했나요? 아니면 유지비가 큰 역할을 했나요?
처음엔 유지비야. 거의 저희가 매일 이제 출퇴근 시간이 기본 한 40km를 달려요.
예.
왔다 갔다. 그래서 기름값 자체가 거의 한 달에 한 70만 원? 그걸 이제 계속 계산하고 뭐 하다 보니까 이제 테슬라 차가 너무 전기차가 좋을 것 같아서 시승을 하고 났는데 너무 이제 가속이나 이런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거다.
그전에도 좋은 차를 타셨었는데 확실히 그 차보다도 다르던가요?
네. 확실히 달라요. <laughs>
아, 테슬라 말고도 다른 것들도 있었을 텐데 아이오닉이라든지 EV6도 있었는데 왜 굳이 테슬라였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그냥 솔직하게 디자인이 귀여웠어요. 제가 원래 심플한 걸 좋아해서 그냥 딱 봤을 때 아, 귀엽다 이렇게 해서 노란색으로 덮어놓으면 더 귀엽겠는데? 그때부터 시작이 돼.
그럼 이 wrapping이 한 어느 정도 가격이 돼요?
이 사장님이 좀 저렴하게 해서 200만 원 안으로 했던 것 같아요.
오, 생각보다 저렴하네요.
wrapping은. 네네. 되게 저렴하게 해주셨어요. wrapping.
그러면 여러 가지 지금 피카츄 친구들 있잖아요. 투자 대비 실제로 그 정도의 뽕을 뽑았냐, 홍보 효과가 좀 있었냐 궁금합니다.
네.
꽤 있었어요?
네. 앞에 주차해 놓고 이러면 손님들이 즐거워하고 사진도 찍고 그 차 때문에 오지는 않았겠죠. 그렇지만 이제 많이 봤어요. 이런 게 엄청 아파트나 우리 그쪽에서도 되게 우리 차를 되게 알 거라고 믿어요.
아, 그렇게 정신승리를 좀 하는 거.
<laughs>
실내 꾸미는 거 안에서 가장 가장 신경을 썼던 부분은 뭐예요?
네. 뒤에 하고 여기 손님들이 앉는 이 자리 픽 들어가니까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뭔가. 근데 앉았을 때 딱 즐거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달랑달랑 거리면 좋다고 하면 하나 떼서 드리고.
이거 줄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네네.
좋다, 서비스가.
예전에는 우리 애기가 지나가면서 막 앞에서 막 그러길래 하나 떼서 이렇게 딱 줬거든요.
예.
애기가 너무 좋아요.
엄청 좋아하죠.
막 좋아하는 친구들 보면 그냥 지나가다 하나 딱 줘요. 그러면 <laughs> 애들이 엄청 좋아해요.
아, 그럼 저도 하나를 어떻게.
네.
야, 그럼 이 차는 제가 보기에 여기 앉아서 리뷰를 할 게 아니라 좀 돌아보면서 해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네.
야, 여러분, 이 차가 정말 실존했었던 차군요.
네, 저희가 붙인 거예요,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붙이셨어요?
알리에서 사서. <laughs> 알리에서 사서 저희가.
알리는 진짜 별걸 다 파는.
강아지예요? 고양이에요?
아니, 네, 피카츄 있네요. <laughs> 얼굴?
안에도 지금 피카츄가 엄청 많. 아, 피카츄 참 뜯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노란색 못
<laughs>
아, 지금 제가 이 보니까 되게 귀여운 포인트를 발견했어요. 이것도 그럼 피카츄 꼬리라고 또 하신 거예요?
네. 네네. 이게 노란색이었는데 하도 이제 오래되니까 피카츄 볼.
아, 이건 또 뭔가요?
<laughs> 저희가 손수, 제가 노란색이었는데 저희가 빨간색으로 칠해서.
이 로고 같은 경우에도 직접 다 DIY를 하신 거예요?
네. 네네. 저희가 다
아, 이건 또 어디서 나셨어요?
이제 인터넷에 시켜서 이제 로고를 그대로 하나하나씩 붙여서.
아, 그러니까 이 QR코드를 들어가면 네이버 그걸로 연결이 되는 거죠.
QR코드. 네네. 네네.
아, 이지다 헤어.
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좋습니다. 그럼 좀 실내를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들은 못 보셨겠지만 앞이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피카츄 이런 것들은 다 어디서 구매를 하신 거예요?
마트, 알리. <laughs> 네.
아, 다 알리에서. 지금 보니까 저 염주 밑에 있는 키링 같은 것도 피카츄로 되어 있어요.
네.
그죠?
네네. 애기가 어릴 때 5살 때 이제 직접 만들어 놓은 걸 이제 간직해 놓고 있다가 이렇게 항상.
아, 애기도 또 피카츄를 좋아하는 거예요?
네. <laughs>
지금 보니까 보조 배터리도 피카츄가 또 있어요.
네. <laughs>
와, 지금 뭐 온 세상이 다 피카츄구나 이거. 와, 뒷좌석도 이게 이제 손님들 준다는 약간 메주처럼 달려 있는데, 그럼 이것도 피카츄.
네. 네.
이건 또 어디서 나오신 거예요? 이게 아, 알리요?
알리. <laughs>
알리를 엄청 좋아하시네. 저 밑에 있는 것도
저는 해외 가서 저희가 인형 뽑기 한 거예요.
아, 저 알리가 아니군요.
아니면 저희는 비싸네.
포켓몬볼 같은 경우도 방향제인 건가요?
네.
이거 여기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저 아무 <laughs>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요. 이런 차가 태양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해가지고 K라이트 쇼에서만 볼 수 있었던 피카츄 전기차를 한번 봤는데, 오늘 촬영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미용실 홍보도 하시면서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테슬라 차를 타면서 많은 웃음과 미소를 찾았던 것 같아요. 보는 사람마다 웃음을 주고 기뻐해주고 손 흔들어주고 그 따봉이라는 걸 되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따봉을 받고 나면 아, 이 나이에 <laughs> 저렇게 많은 칭찬을 나한테 저만 즐거우려고 했던 게 웃는 사람들이 많구나. 아, 더 즐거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느꼈던 차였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나중에 또 차를 바꾸실 때는 테슬라로 하실 건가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도라에몽이 갖고 싶어요.
아, 이런!
검은색 배트맨이랑 도라에몽이 갖고 싶어요.
도라에몽 나중에 하시면 저희 또 연락을 주세요.
네네.
언제쯤 바꾸실 계획이세요?
빨리 갖고 싶다고 남편한테 얘기.
아, 그러면 또 이제 미용실이 잘 돼야 되고, 그 미용실 홍보하시면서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네네. 수원의 이지대예요. 미용실은 항상 밝은 미소와 항상 기술적인 선생님들이 많은 곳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곳이라고 손님들이 항상 얘기를 해주세요. 오시면 후회 없으실 겁니다. 모두들 예뻐지세요.
수원 지역은 다 픽업 가능하니까 피카츄 차 몰고 싶다 그러면 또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전기차 전문 채널 이볼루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붐 전기차의 시대야. 도로 위를 질주해 우리가 열어가. Let's drive 미래 속으로. Evolution, we got the power.